반갑습니다. 엑스입니다. 저희가 그라운드 트릭을 많이 연습하면서 좀 많이들 하는 실수에 대해서 이렇게 좀 다뤄보려고 하는데, 대부분 이제 초보자들은 nollie, ollie 요런 거 많이 연습들 하실 건데, 많이들 하는 실수에 대해서 제가 하나씩 좀 설명드리고 좀 어떻게 고쳐야 되는지 그런 거를 좀 알려드리는 그런 시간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 그라운드 트릭 할 때 많이들 착각하시는 게 데크를 좀 힘으로 움직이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이 힘을 빼라가 어떤 의미냐면은, 이제 우리가 세게 뛰려고 몸에 힘이 막 잔뜩 들어가서 상체든 하체든 힘이 많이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점프식으로 그라운드 트릭을 많이들 하시려고 해요, 처음에는. 근데 이렇게 힘을 줘서 점프를 하고 이런 게 아니라, 이 오로지 저희가 지금 데크랑 한 몸이 됐지 않습니까? 이 데크의 탄성, 이런 식으로 데크를 튕겨서 데크의 탄성으로, 데크의 탄성으로 우리가 몸을 띄우고 그 다음에 뭐 nollie든 ollie든 그런 기술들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일단 몸에 힘을 빼는 연습, 요거는 개바닥에서 많이 연습하시는 게 좋아요. 뭐 제가 이제 보여드린 영상이 있지만 이렇게 눌러서 펴내는 동작이나 ollie를 뛸 때도 이만큼 올라왔을 때 가볍게 가볍게, 일단 우리가 이제 슬로프에 나가가지고 뭐 nollie, ollie, 뭐 프레스를 할 때 뭐 어떻게 우리가 많이 실수를 하는지 그런 동작들 제가 하나씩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그거를 조금 고칠 수 있는 그런 제가 꿀팁 같은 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가보시죠. Let's get it. 초보자분들 nollie 많이 연습할 거예요. Nollie, ollie 연습 많이 하실 건데, 이거 연습하실 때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이제 발차기, 첫 번째 발차기, 그 다음에 두 번째 엉덩이가 뒤로 다 빠져서 중심이 뒤로 다 빠진다. 예, 요거 축이 깨진다고 얘기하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는 이제 팔, 팔, 팔 동작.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이제 회전이 들어갈 때 똑같이 로테이션이 들어가는데, 로테이션이 들어갈 때 상체를 너무 세게 치는 경우, 요거 하나씩 제가 일단 다 보여드릴게요. 자, 쓰리로 발차기라고 합시다. 발차기. 살짝 요런 느낌. 조금 더 극단적으로 가볼까요? 살짝 요런 느낌.
근데 좀 폼이 나는데? 폼이 안 <laughs> 기술 같아.
그거, 그거 맞아. 그거 어쩔 수 없어.
<laughs>
자, 이렇게 발차기. 누가 봐도 지금 발차는 게 보이시죠? 발차는 게 보이실 건데, 이렇게 발차기를 하게 되면은 문제점이 뭐냐? 회전이 오 이상 절대 가지 못해요. 발차기로는 회전이 오, 오 이상까지 못 간다.
에이, 보지마 보지마.
<laughs> 이게 상체가 같이 돌아가야 되는데 발차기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Oh my God.
상체가 따라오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더 이상 회전을 줄 수 있을 만한 여유가 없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제가 설명드린 게 다운을 많이 줬을 경우, 너무 많이 줬을 경우. 다운을 많이 주고 잘 펴내면은 좋아요. 그만큼 하이도 더 나오고 좋은데 많이 앉았다가 빨리 펴내지 못하면 의미가 없어요, 사실. 자, 용수철이 꽉 눌렸다가 딱 탄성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자, 용수철을 이만큼 눌러놓고 천천히 올라가요. 그러면은 그만큼 탄성이 안 생기겠죠. 그래서 다운은 자기가 펴낼 수 있을 만큼만, 펴낼 수 있을 만큼만 주는 건데, 일단 다운을 많이 줬을 때 어떻게 되냐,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다운을 많이 주고 기울기가 빠져요. 이런 식으로 엉덩이가 뒤로 다 빠지니까 밟아 올려낼 수가 없어. 또 다운을 많이 줬을 때 어떻게 되냐, 축이 깨져서 뒤로 넘어가는 경우가 생겨요. 자, 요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넘어지는데. 아, 잠깐만. 이거보다 더 못 뛰어야 돼. 어, 나 이거 찐으로 넘어졌어. 자, 이런 식으로 다운만 너무 많이 들어갔다, 내가 너무 세게 뛰려고 힘이 많이 들어갔다, 이런 경우에는 엣지가 자기 마음대로 걸려버리거나 아니면 엉덩이가 뒤로 빠져서 축이 대각으로 빠진다거나 방금처럼 꼽혀서 날아간다거나 사선치기가 된다거나 이런 경우가 많으니까 다운은 자기가 줄 수 있을 만큼만. 처음 연습하실 때는 조금 앉았다가 빨리, 그 다음에 조금 됐다 그럼 조금 더 앉았다가 또 더 빨리, 똑같이 빨리, 또 더 적응됐다 많이 앉았다가 빨리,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시간은 똑같아야 돼요. 상체를 먼저 너무 세게 쳐버리면 어떻게 되냐면은 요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내가 급하게 상체를 먼저 세게 치면 어떻게 되냐, 약간 요런 느낌으로 많이 뛸 거예요. 상체만 너무 세게. 어 근데 이것도 근데 내가 지금 못 뛴 건 아닌 것 같은데.
아, 안 돼!
팔이 펴지는 이유가 본인이 뛰었을 때 이제 축이 깨져서 축을 잡기 위해서, 중심을 잡기 위해서 팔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진짜로. 이 팔을 그냥 돌려놓고 기다려 주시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시선도 같이, 시선도 같이. 그리고 이 시선이 넘어갈 때 땅을 보시는 부분도 많은데, 땅을 봐버리면 어떻게 되냐, 그대로 스핀이 죽어요. 땅을 보는 순간 스핀은 그냥 죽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땅을 보게 되면은 떴다가 다시 밑으로 꺼지게 돼요. 꺼지게 되고 본인이 원하는 그런 스핀이나 회전이 절대 나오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항상 시선도 그냥 옆으로 넘기고 기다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발차기, 엉덩이 많이 빠지는 거, 그 다음에 시선, 팔, 요거를 그냥 다 고친 상태에서는 어떻게 뛰냐, 편안하게 그냥 진짜 제자리에서 앉았다가 제자리에서 편하게 앉았다가 순간적으로 그냥 up만 빠르게 해서 기다려 줘 볼게요.
아주 좋소.
보셨죠? 충분히 그냥 다운만 적당히 주고 up을 빨리 하고 시선 돌리고 기다리면은 이런 flat turn 한방 여러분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처음에는 이런 프레스 계열보다는 한방 계열 이런 걸 좀 많이들 선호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뭐 nollie로 이렇게 예를 많이 들었는데 다른 트릭에도 똑같이 다 적용되는 부분이니까 그런 것들 잘 생각하시면서 하나씩 고쳐 나가시면은 여러분들도 자세가 이쁘게, 그 다음에 플랫하게 이렇게 잘 뛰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거 하나, 이제 그라운드트릭 입문하실 때 어떻게 입문해야 되나요? 뭐 이제 언제쯤 입문해야 되나요? 그런 질문들이 많으신데 입문 시기는 따로 정해지지 않았어요. 내가 하고 싶으면은 입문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제 보쌍티비에 나왔듯이 라이딩, 라이딩이 기본으로 좀 선행은 돼 있어야 돼요. 이제 많이들 착각하시는 게 그라운드 트릭은 라이딩이 필요 없다, 라이딩 신경 안 써도 된다, 아니면 그라운드 트릭을 하면은 라이딩이 망가진다, 그런 편견들이 많으신데 그라운드 트릭도 기본적으로 라이딩이 잘 되셔야 합니다. 라이딩을 기본 선행으로 깔아 두시고 그 다음 이 차 전직으로 그라운드 트릭으로 넘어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이거 보시고 여러분들이 좀 많이 이제 그라운드 트릭 하시는데, 한방 치시는데, 뭐 다른 트릭들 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 오늘 영상 도움 좀 됐으면은 이제 구독이랑 좋아요 이렇게 한 번씩 해주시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또 좋은 거 생각나면은 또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